세상은 예수님을 어떻게 말하죠? 따라해 보실까요? 사 대 성인. 네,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말합니다. 사 대 성인이 뭐 누구누구 있냐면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님입니다. 석가모니는 불교의 창시자고, 공자는 유교의 창시자고, 소크라테스는 서양 철학의 대부입니다. 그렇죠? 그들과 동일한 선상 중에 한 사람으로 예수님을 말하고 있어요. 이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사람이시다는 것은 인정하는 겁니다. 역사적 인물이라는 것도 인정해요. 예수님이 역사적 인물이라는 것은요, 너무나 확실합니다. 만약에 역사적 사료에 의해서 예수님이 실존 인물이 아니다라고 하면 세종대왕도 실존했는지 모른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정도로 역사적 사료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서 실존한 인물이라는 사실은 차고 넘친다, 증거가. 역사적 기록으로. 그러니까 그걸 못 믿겠다. 예수님의 역사적 실존 인물이라는 것을 못 믿겠다 하면 세종대왕도 못 믿겠다, 이순신도 못 믿겠다 해야 되는 겁니다. 뭐 김유신도 못 믿겠다 해야 되는 거예요. 김유신을 믿는데 김유신이 신라의 장군으로, 이 왕이었나요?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아, 시, 네, 신라의 장군으로 있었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데 예수님이 역사적 인물이라는 것을 못 믿겠다? 이거는 이제 역사적인 어떤 학, 학적인 것으로 이제 맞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도 인정해요. 예수님이 역사적 인물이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느냐는 거예요. 우리도 그저 그저 이 인류 가운데 이 인류 가운데 어떤 좋은 영향력을 끼쳤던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으로 인정하고 있느냐라고 생각하는, 라고 말, 물어보는 것이죠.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봐봐요. 유대교는 예수님을 어떻게 인정하는가? 이스라엘 사람들, 지금 유대인들 예수님을 역사적 인물로 인정하지만 이단으로 생각합니다. 차라리 이슬람은 이래요. 이슬람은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던 것도 인정해요. 이슬람 사람들은요. 그런데 위대한 선지자로 인정할 뿐이에요. 위대한 선지자. 그러니까 유대교에서 예수님은 이단자고 이슬람은 예수님이 그냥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이 모든 뭐 유대교든 이슬람이든 뭐 세상 사람들이든 공통점, 예수님이, 따라해볼까요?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이같이 증언해요. 따라해보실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말씀 누구시죠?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육신이 되시기 전 그 말씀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무엇이라고요? 곧 하나님이시니라. 육신이 되시기 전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에요. 그러면 여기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태초, 태초, 태초 뭐죠? 언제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까?
종교개혁자 칼빈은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타난 이 태초에 대해서 천지 만물이 지어지기 이전을 의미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빛이 있으라 하시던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발하실 때, 빛이 있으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발하실 때 그 말씀이 존재하기 시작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태초에 말씀이 어떻게 해요? 이미 계셨다는 거예요. 태초에 말씀이 이미 계셨다. 그러니까 이 태초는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전이라는 것이죠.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전. 그래서 태초에 계셨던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는데 그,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러면 이제 우리 다시 한번 제가 물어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믿고 있습니까? 네, 아멘입니다. 육신이 되신 말씀입니다. 모든 만물이 말씀으로 지어졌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 말씀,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창세기를 읽어보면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창세기만 놓고 보면 창조는 성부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렇죠? 성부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그런데 왜 그렇게 보이고 왜 그렇게 고백하냐면 창조에 대한 하나님의 사역의 그 영광을 누구한테 올려드려요? 성부께 올려드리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것을 우리가 다시 생각하면 무엇이냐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외적인 사역은 분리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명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신학적인 용어인데 이제 경륜적 삼위일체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구, 구속, 구속사적인, 우리에게 이 역사 가운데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삼위일체의 일하심은 절대 나뉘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보세요. 창조 사역 때 하나님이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창조하시는 그 창조하실 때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성령이 온 세상 만물에 운행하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으로 모든 만물이 창조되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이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 복수로서 우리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성부의 그 창조 사역의 영광을 성부께 올려드리지만 그 모든 창조 사역에 누가 함께하고 계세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온전히 역사하고 계신 거예요. 아멘이시죠? 그러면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에도 동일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태어나실 때 어떻게 하셨죠? 성부께서는 모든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렇죠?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성부께서는 모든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어떻게 하셨죠? 마리아의 몸에 그 능력으로 잉태케 하신 역사를 이루셨어요. 그렇게 성자께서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탄절에 그 모든 영광을 누구께, 누구께 올려드리죠? 성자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아멘이에요? 성탄절의 모든 역사, 그 성육신의 모든 역사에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온전히 역사하셨는데 그 가운데에 우리는 영광을 그리스도께 올려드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 믿게 되어지는 그 믿음의 놀라운 역사는요, 성령으로 믿게 되어지죠. 그래서 성령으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에 의해서 믿음을 가지게 돼서 성령께 영광을 올려드리는데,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속죄하시고 우리 가운데 믿음 허락하신 그 성령의 놀라운 역사, 그렇죠? 그런데 그 모든 영광을 성령께 올려드린다. 이게 뭐냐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외적인 사역은 분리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절을 통해 그리스도의 나심을 기뻐하게 돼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역 속에 그 이 땅 가운데 육신의 몸을 입고 태어나신 성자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요. 예수님은 갑자기 툭 튀어나오시, 튀어나오신 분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오해합니다. 아, 예수님이 마리아의 뱃속에 잉태되실 때 성자가 되셨다라고 오해해요. 어떤 사람들은 아, 하나님께서 인간이 범죄한 이후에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세우시면서 성자를 만드셨다라고 오해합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부정하는 것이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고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갑자기 인간이 죄를 지어서 구원하려고 하는 계획을 만들었기 때문에 갑자기 아, 성자를 만들어내야 되겠다, 이렇게 자기의 본질적 존재적 본질을 바꾸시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만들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자는 영원 전에 이미 존재하신 분이어야 하나님의 그 존재적 그 본질을 훼손시키지 않습니다. 아멘이시죠? 변함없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아멘이시죠? 그러므로 성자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 영원이에요. forever가 아니라 어떠한 단어냐, timeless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존재하지 않는 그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 성자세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오시겠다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자는 영원, 영원 전부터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멘이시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이거는 올바르지 않습니다. 그 요즘 요번에 막 인스타 짤에 예수님 뭐 이천이십 뭐 이천 뭐 이천이십사 번째 뭐 생일을 축하해요 막 이러면서 예수님 이렇게 볼 빨개져가지고 막 이렇게 막 엄청 막 떴더라, 떴더라고요. 어떤 의미인지는 알겠어. 내가 막 그걸 막 다 쪼개가지고 막 욕하고 싶은 <laughs> 그런 마음은 아닌데, 그리고 애들한테도 막 굳이 막 야 그거 하지 마! 막 이렇게 말, 말 못해. 왜냐면 야 크리스마스에 산타클로스 없어 뭐 굳이 그렇게 말할 필요 없잖아요. 그냥 이제 자연스럽게 아는 거니까. 그런데 우리는 주의해야죠. 그렇죠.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라고 할 때 어떤 의미인지 우리는 알지만 이 친구들이 예수님 추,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때문에 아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태어나신 분으로 이해하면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고백을 훼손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이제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 이제 교육부서 가가지고 설교할 때 다시 이제 이거 수습하니라고 예수님 영원하신 분이다, 영원전부터 존재하셨다, 이거 계속 말해 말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생일 축하합니다, 그거 잘못됐다라고 말하면 이제 교회 자체의 시스템에 이제 문제를 거는 거니까 그것도 안 되지만 어쨌거나 바른 걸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영원전부터 존재하신 분이다를 계속 말했다는 것이죠. 우리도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 성탄절, 성탄절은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축하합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심에 감사함으로 예배하고 축하하는 것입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시러 이 땅에 오신 구주의 나심을 기뻐하며 예배하는 것이 성탄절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시죠? 아멘. 그러면 그 말씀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데 그 찾아오시는 것도 그러면 예수님이 찾아오시던 그 이천 년 전 그때부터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이냐? 그 이전의 사람들은 어떻게 된 거냐? 라고 할 수 있잖아요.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이거 보이시죠? 읽어보실까요? 시작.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아멘. 성자께서는요, 구약에서도 구원에 대한 약속의 말씀으로 사람들에게 찾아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말씀 그 자체이시기 때문이에요. 모세, 아브라함, 다윗, 이사야, 예레미야, 다니엘 등등 여러 곳 구약 전체에서 성자께서 말씀으로 사람들에게 찾아오고 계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완전하신 말씀이 육신을 입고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사랑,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어떠한, 어떠한 말씀이 이루어집니까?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주어졌고 그 말씀이 아들을 통해 선포되어졌는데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는 것으로 여자의 후손의 그 말씀이 드러난 게 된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이사야 십일 장 일 절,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새의 줄기, 다윗의 자손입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는 그 말씀이 온전히 성취되어졌는데 마리아와 정혼했던 그 요셉이 다윗의 계보에 들어있던 사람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성자께서 그 여러 부분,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아들을 통하여 온전하게 선포되어졌다는 사실이죠. 아멘이시죠? 또 하나, 한 가지 더. 말라기 삼 장 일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내 사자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자를 보내신답니다. 그리고 그 사자가 하나님 자신 앞에서 길을 준비한다고 하고 있어요. 근데 그 길을 준비하는 그 사자가 누구죠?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길을 준비했고 그 준비된 길, 아, 길을 누가 뒤에서 걸어오십니까? 예수님이 걸어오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라기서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자기 자신이 사자를 보내고 그 사자가 하나님 자기 자신의 길을 준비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실제로는 세례 요한이 길을 준비하고 그 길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은 예수님은 곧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시죠? 확정적이에요. 확정적. 말씀이 말씀하신 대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말씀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재림의 그날을 반드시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이제 하나님은 정말 육신을 입고 우리 곁에 오셨어요. 여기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하고 있죠. 거하심에 라고 하는 단어는 거주하다, 살다와 같습니다. 그렇게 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사시는 분이 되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육체, 육, 육신을 입고 오신 그 예수님의 그 육체는 무엇이 되었냐면요, 예수님의 몸은 무엇이 되었냐면, 따라해 보실까요? 성전. 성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자기 육체를 가리켜서 말씀하신 것이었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성전이 헐어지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그 성전이 다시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엄청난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읽어보실까요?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교회가 그의 무엇이라고요? 몸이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성전이었잖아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 육체가 성전이고, 그리고 그 안에 예수님께서 거주하시고 사신다고 하고 있는데, 교회가 그의 무엇이라고요? 몸이래요. 교회가 그의 몸이고, 그렇다면 그의 몸된 성전 안에 누가 함께하고 살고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함께 사신다고요. 가족이 되셨다고. 가구원이 되었다고요. 가족관계 증명서를 떼면 예수님 이름하고 내 이름하고 같이 나온다고요. 아멘이시죠? 함께 사는 가족이 되었다. 영원 전부터, 영원 전부터 온 세상이, 온 세상 만물이 지어지기 전부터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 아멘이시죠? 우리 교회 가운데에요. 여러분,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아멘이시죠? 우리가 오늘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집에 가면, 아, 예수님 혼자 여기 남아 계시는 거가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는 성전이 아니라 따라해봐요. 예배당. 네, 예배하는 장소일 뿐이에요. 아시, 아시겠죠? 예배당이고 성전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성전이고 우리가 모일 때 교회로 모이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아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로서 모여 있죠? 이곳에 예수님 함께하고 계십니까? 아멘이에요. 아멘이에요. 또 보실까요? 여기 밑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우리는 알아요. 이제 내 안에 성령이 함께하고 계신다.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좌정하고 계신다. 아멘이시죠? 아멘. 아멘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제자, 제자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제자들은 예수님 만나가지고 같이 밥도 먹고 예수님 막 병 고치는 것도 보고 나사로가 막 나오는 것도 보고 그랬으니까 그렇게 믿었죠. 나는 안 보여주셨잖아요. 이런 소리를 할 수 없습니다. 왜요? 그들에게 베풀어져 있는 하나님의 그 동행하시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베풀어지고 있음을 하나님의 말씀이 증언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멘이시죠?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손잡고 갔지만 우리는 예수님이 내 안에 함께 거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오히려 우리가 더 큰 은혜를 받고 있다. 아, 물론 사도행전 이후에는 그들도 그 은혜를 받았지만 <laughs> 네, 그런 것이죠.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에 대해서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또 하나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독생자이십니다. 독생자 뭐죠? 외아들, 외아들. 여기 외아들 있나요? 저요, 저. 저 외아들. 네. 자식이 하나밖에 없다. 하나밖에 없다. 어? 나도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 무엇이 되죠? 하나님의 무엇이 되죠? 자녀잖아. 어? 그러면 예수님 우리 형님이시네. 어? 예수님 우리 형님, 오빠. 예수님 오빠예요? 예수님 우리 형이에요? 아니, 예수님이 독생자시고 나도 하나님 자녀잖아요. 그럼 우리 형제네? 그럼 예수님 이제 독생자 아니시네. 원래는 독생자셨는데 이제 우리가 자녀가 되므로 예수님 독, 예수님 독생자가 아니신 거네요? 아니에요. 독생자세요. 우리는 입양된 양자들이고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동, 동일하신 독생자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이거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던 적이 있는 죄인, 그렇죠? 그러한 자들, 그리고 본질적 태생 자체가 다른 그래서 하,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할 때 천사들도 욥기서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지칭하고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지칭하고 있지만 그, 그렇다 해서 예수님의 독생자 되심이 부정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태생 자체가 다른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동, 동일하신 독생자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그 동일하신 그 주님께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다니엘서 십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인데 다니엘이 이런 일이 생겼어요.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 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다니엘서에 하, 어떠한 사람이 나타났는데 인자 같은 이가 나타나는 거예요. 인자 같은 이가. 인자 같은 이가 나타나셨는데 이 나타나신 분이 천사 같은 거야. 그런데 천사 같지 않고 조금 뭔가 다른 거야. 이렇게 자세하게 묘사가 되어 있는 거예요. 봤는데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 십육 절 봤더니 사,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만난 그분하고 동일하게 묘사가 되고 있어요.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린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머리에는 터, 그의 머리와 털의 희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으며, 다니엘서에 묘사하고 있는 그 묘사와 동일합니다. 구약의 말씀이 사람들에게 찾아오셨는데 그때에도 이미 성자께서는 자신의 고유한 본성을 본성으로 사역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자신의 고유한 본성이 무엇입니까? 중보자적 사역입니다. 성자의 중보자적 사역을 이미 수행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사사기서에 사, 사사기서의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를 만난 그 천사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번제를 자기가 받아요. 왜 자기가 받습니까? 천사 주제에. 왜 자기가 받아요? 성자께서 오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중보자적 위치에서 오셨기 때문이죠. 천사처럼 보이고 하나님의 사자처럼 보이지만 그 번제를 받는 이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셔야만 합니다. 천사는 그 번제를 받을 수가 없어요. 아멘이시죠? 이미 구약에 성자께서 사람들에게 찾아오고 계셨고 그 동일하신 천사, 그 동일하신 성자께서 요한계시록 일 장에 동일하게 부활의 그 영광으로서 자신의 그 자신의 그 백성에게 찾아오셨다. 사도 요한에게 찾아오셨다. 아멘이시죠? 그렇다면 우리 주님은 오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것이 확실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함께하고 계시느냐? 십자가에서 힘 없이 죽어가시던 모습으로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명확하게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을 생각하면 자꾸 십자가에서 힘없이 돌아가시는 그 예수님을 생각하는데 그런 분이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믿는 그 주님은 어떠한 모습이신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 빛난 영광을 취하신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시죠?
함께 하시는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시죠? 어루만지시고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다니엘이 이 주님을 만났을 때 거의 죽은 자처럼 엎드려졌는데 그 엎드려져 있는 다니엘을 어루만지시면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세요. 동일하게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도 사도 요한이 그 주님을 만나뵀을 때 죽은 자처럼 엎드려졌는데 그 주님이 어루만지시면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세요. 구약 때에도 신약 때에도 그렇게 하시는 그 주님이 오늘 이 시간 동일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어루만지시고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아멘이시죠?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 어루만지시고 일으켜 주신다면서요? 정말이에요? 맞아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시던 모습이 아니라 영광의 주님이 그 순교의 현장 가운데 있는 스데반과 함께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멘이시죠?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여러분, 주를 믿는 성도들이 믿음의 삶을 걸어가고 있는데 고난당하고 박해를 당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나를 박해하느냐? 지금 박해를 누가 당하고 있어요? 사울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박해를 당하고 있는데 왜 예수님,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왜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믿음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믿음의 고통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고통을 예수님이 멀리서 그냥 지켜만 보고 계십니까? 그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여기시면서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시죠? 정말 우리 주님은 떠나지 아니하시고 함께하시는 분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지, 있다 할지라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망적인 순간이라 할지라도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면 우리 주님 일어서셔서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자신의 고난으로 여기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시죠? 아멘. 결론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십니다. 아멘이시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처, 처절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힘없는 그런 존재가 아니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그 모든 영광을 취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온 세상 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오늘 우리 교회를 그의 몸으로 삼으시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오늘 믿음의 성도들의 삶에 동행하시며 그 눈물과 고통을 헤아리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성탄절 우리와 함께 거하시려고 사람이 되어 오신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님을 이 시간 바라봅시다.